이대대 15교구 김형모 집사입니다. 지금 나이가 54살인데요. 이제 차츰 이제 노안이 오면서 이제 2014년도에 안과에 가서 이제 시력 검사를 하니까 그 당시에 이제 0.8, 0.6 이런 이제 데이터가 나왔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때 돋보기를 쓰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제 눈이 안 좋아지는 상황까지 왔어요. 이제 사무 볼 때 특히 그리고 무슨 숫자 볼 때나 그리고 무슨 핸드폰 볼 때 뭐 이럴 때는 꼭 안경을 착용해야 볼 수가 있어요. 그 목자님께서 그 지주국 교육 때 이제 눈에 대해서 특별히 이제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지주국 다음 이후로는 아, 이번에는 안 되겠다. 뭔가 내가 좀 열심히 해서 이 학예 수련회 때는 뭔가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. 좀 단때 비해서 눈의 치료에 대한 간절함이 좀 많았어요. 그래서 이 단위철화 때 시간 시간 이제 더 마음적으로 좀 다른 느낌이 다르더라고요. 그 도착 예배 끝나고 그 후에 이제 비가 오셔가지고 의자 청소를 이제 남조장연합회가 감사한 마음으로 이제 청소를 하고요. 이제 딱 교육 장소 내 자리에 앉는 순간 뭔가 이렇게 눈이 예전과 다르게 밝아졌다는 느낌을 받았어요. 야, 이거 뭔가 이게 아버지가 눈에 손을 대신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그 당시부터 있었어요. 은사 집회 기도가 끝나고 나서 딱 봤는데 단 칼라들이 굉장히 선명했고 뭔가 확실히 좋아졌다는 그런 느낌이 왔어요. 그래서 이제 수련회를 마치고 일단 그럼 시력 검사를 좀 해보자. 그래서 예전에 눈 시력 검사했던 그 안과를 다시 찾아갔어요. 그래서 이번에 쟀더니 이제 1.0, 1.0이 나오니까 진짜 좋아졌네 그러시더라고요. 야, 선명하게 보이니까 정말 좋다. 너무 좋네요. 목자님의 큰 권능을 다시 한번 체험할 수 있었고요. 그리고 또 무엇보다 제게 이제 변화가 온 거는 시력 회복을 통해서 제가 뭔가 아버지 사랑과 이런 주님의 사랑, 목자님의 사랑을 더 이제 마음으로 느끼는 그런 시간들이 된 것 같아요. 목자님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